제가 잘 모르는 찬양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또 이승훈 전사님 하는 찬양 더 모르겠고, 항상 말미에 찬양할 때는 되게 좋은데 제목을 몰라가지고 이렇게 못 불러볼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오늘 저녁에 우리 삼녀전대 한 찬양도 참 아름답네요. 그렇죠? 여러분만큼이나 아름답습니다. 예. 역시 삼녀전대는 겸손을 모르는 것 같아요. 예, 겸손치 않은 여전대로 이렇게 얘기하겠습니다. 하여간 그래도 뭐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라 했으니까 집에 가서 남편에게 그런 말 들으시고, 예, 교회 와서는 항상 좀 겸손하시기를 제가 부탁을 드립니다. <laughs> 장로님. 아이고 주여. <laughs> 설교를 해야 되는데. 자, 얼마 전에 임내송 불러봤는데, 제가 예전에 중등부 담당 전도사 할 때 이 찬양 지금 우리 교회 예배 형식하고 똑같이 했습니다. 그 중등부 맡았을 때 그때 당시엔 참 그게 이렇게 좀 우리 교사들이나 우리 중학생 친구들한테는 아주 그게 좀 이렇게 좀 뭐랄까 센세이션이었다는 거예요. 뭐 영상도 보여주고 설교를 하고 또 같이 인내송도 이렇게 같이 부르고 좀 영감 있는 예배를 하는 게 참 아주 신기했습니다. 그때 불렀던 찬양이 주의 임재 앞에서라는 찬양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찬양 한번 부르고 제가 오늘 설교 원고를 지금 썼는데 그 좀 저녁에 원고를 좀 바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주보하고 좀 틀린데 그런데 다음 주에 두려움을 돌파하는 우리 전도는 다음 주에 또 설교를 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임재 앞에 주역에서 오늘 말씀과 상관이 있는데요. 우리 전도서 강해를 사모하면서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주 임재 앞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와서 모두 와서 모두 굽혀 경배해 신령과 진리로 순결하신 주님, 순결하신 주님, 거룩한 주의 임재 앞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다시 합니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 여기 계시네. 와서 모두 굽혀, 와서 모두 굽혀 경배해 신령과 진리로 순결하신 주님, 순결하신 주님, 거룩한 존전에, 거룩한 존전에, 주의 임재 앞에, 주의 임재 앞에 잠잠해 주여 기대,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비치네. 거룩한 불 태우시며, 거룩한 불 태우시며 영광의 환승, 영광의 환승에 주 영광 찬란해, 주 영광 찬란해. 빛 대신 우리와 주의 영광 앞에, 주의 영광 앞에 잠잠해 주의 빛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역사하시네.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놀라운 주님, 놀라운 주님, 주 믿는 자에게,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 다시 합시다. 주의 능력 앞에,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죄사하고 치유하시는 놀라운 주님, 주 믿는 자에게, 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 없네, 능치 못함 없네. 주의 능력 앞에 잠잠해 주 역사하시네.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네 가지를 놓고 기도하는데 제일 첫 번째는 이 저녁 예배 시간이 그냥 형식적인 시간이 아니라 그냥 뜻없이 드리는 뭐 헌신의 시간이 아니라 정말 내용 있고 가치 있는 시간이 되게 해달라고, 그냥 뭐 피곤한 시간 때우는 예배가 아니라 살아있는 예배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오늘 밤에 은혜를 내려달라고.
아멘.
여러분 자세를 좀 이렇게 온전히 찾으시고요. 이렇게 누워있는 자세나 고개 이렇게 하지 말고 똑바로 하나님 앞에 진지하게 진지하게 하나님 이 예배 가운데 나왔습니다. 하나님 오늘 밤에 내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이 시간 같이 기도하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삼여전도를 축복하면서 하나님 이 여전도가 하나님의 덕을 끼치고 영광을 나타내는 주의 축복을 나누는 그러한 기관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시고 세 번째는 교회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강력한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더 주의 손에 붙들려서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마지막으로 기도할 때 우리 카자흐스탄 칠리교회가 3개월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 우리가 25,000불 보냈는데 이번 주에 10,000불을 또 보내야 됩니다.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연보하고 해가지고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5만 불을 했는데 5만 불보다 조금 더 늘어날 것 같아요. 우리 생각보다 5만 불이면 5천만 원이거든요. 5천만 원 사실 마음만 먹으면 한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늘어나서 사택도 짓고 그 옆에 식당과 교육관까지 지어가지고 조금 늘어날 거예요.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우리 교회 감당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우리 이름 나타내려는 거 아니라 우리 목사님 이름 드러내려는 것이 아니라 한번 이슬람 땅의 교회를 한번 우리 교회가 세우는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네 가지를 갖고 하나님 은혜 주세요.
아멘.
하나님 우리 교회가 더 강력하게 해주세요. 삼여전도를 붙잡아 주세요. 칠리교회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불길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같이 주여 부르고 같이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이 밤에 은혜를 내려 성령으로 너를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영광과 하나님 앞에 존귀를 드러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강력하기를 원합니다. 악한 원수마귀와 이단의 궤계에 넘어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기게 하세요. 승리하게 하세요. 아름다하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의 성경 앞에 하나님의 시간을 구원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진리교회 복을 내려주세요. 진리교회 성경 원천 저 이슬람 나라에 복음의 깃발을 보게 하세요. 복음의 깃발을 보게 하세요. 복음의 깃발을 보게 하세요. 하나님의 영광을 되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의 이 밤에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기도의 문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저녁 예배를 드리려고 수십 명의 영혼들이 찾아왔습니다. 하나님, 이 밤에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을 체험케 하여 주옵소서. 성령전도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가 함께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들을 영적 예배니라고 말씀하신 주여, 이 시간 우리의 몸을 드려서 영적인 예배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전도 모든 회원들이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능력 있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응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폭풍수 같은 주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이 시간에 우리가 교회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교회가 강력해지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무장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 앞에 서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나가 복음으로 승리하고 깃발을 흔들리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악한 원수마귀 이단 사설들에게 넘어가지 않도록 도하여 주시고 승리하는 교회가 되도록 주 여호와의 깃발을 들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가져왔던 진리의 교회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3개월이면 마무리됩니다. 앞으로 6월달, 7월달, 8월달 3개월 동안 교회와 교육관과 사택이 마무리될 텐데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악한 원수마귀 틈 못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연구하는 것 우리 자랑이나 과시나 우리의 이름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
영만 나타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 25,000불 보냈습니다. 반이 남았지만 이번 주에 또 10,000불 보내게 허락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가 연불을 보내서 교회가 마무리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이 밤에 이 종이 설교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할 때 하나님 천군 천사를 보내주시고 정말로 우리 모든 심령이 뒤집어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옆 사람과 인사할 때 하나님은 나의 능력입니다. 인사합니다. 다시 인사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큰 회사 사장이 저 밑에 있는 말단 직원을 딱 부르면은 이 말단 직원들은 대부분 깜짝 놀라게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회장님이 저 밑에 있는 대리나 과장을 부른다면 왜 나를 부를까 하면서 옷가지를 이렇게 정립니다. 우리 군대에서 전투사령부, ATT, RCT, 뭐 사단 기동 이런 훈련을 뛸 때 높은 별이 밑에 있는 중대장을 부르면 중대장이 옷가짐이나 이렇게 안경이나 모자 쓴 것을 다시 되새김질하고 갑니다. 오늘 여러분, 높은 사람을 만날 때 밑에 사람들은 점검하고 준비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 전도서 강해를 오랜만에 여러분과 같이 하게 되는데 오늘 전도서 기자인 솔로몬이 5장 1절에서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라는 말이 합니다. 한번 쫓아가겠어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
오늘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에 뭔가 조심해야 돼요. 하나님의 전에 들어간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우리에게 말하는 예배, 제사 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 우리가 뭘 어떻게 하나. 제일 첫 번째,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는 우리의 행실을 돌아보고 점검해요. 그냥 무턱대고 하나님 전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고 가야 된다. 자, 오늘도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습니다. 뭐 회중기도를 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지난주에 하나님 말씀 앞에 살지 못한 거 있으면 진심으로 통회합니다. 회개합니다. 주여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그냥 우리가 이렇게 예배가 많잖아요. 뭐 큰 교회도 예배 많고 작은 교회도 많고 이번 주도 우리 교회 예배 드리는 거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냥 예배만 드리면 다 끝나잖아요. 예배는 자기의 인생을, 자기의 삶을 돌아보면서 드려야 예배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자기의 삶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성경 5장 1절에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 내 발을 삼갈지어다. 이 삼갈이란 말은 히브리어 원어로 사마르라는 건데 이것은 조심하다, 신중히 해야 하다, 준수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갈 때 내 발을 삼가라 하는 것은 너의 행실을 점검해라. 너의 행실을 되돌아보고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서 드리는 건 그냥 일상적인 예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적인 무슨 의식이나 형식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어떤 삶을 가지고 나왔나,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나온가. 오늘 로마서 12장에 사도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 그러므로 형제들아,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사로 드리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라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왔잖아요. 오늘 예배 1시간 드립니다. 이거 길다면 길고 짧으면 짧습니까? 제가 생각할 땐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 시간에 나오기 전에, 이 전에 하나님 전에 들어올 때 내 발을 삼가라, 내 발을 사마르 하라. 오늘 자기의 인생을 되돌아보라. 오늘 여기 5절 1절이라 말씀을 듣는 것이 우매자의 제사 드리는 것보다 낫다라는 거예요. 이 말은 이 말씀을 귀로 듣는 게 아닙니다. 여기 오늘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삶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인생으로 들었다는 거예요. 자기의 일주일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그렇게 주의 전에 올라가서 우매자, 아무것도 모르고 의미도 모르고 내용도 모르고 가치도 모르고 그냥 예배만 예배만 앵무새같이 드리는 것보다 훨씬 낫다 하는 말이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쏟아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5장 1절 마지막에는 저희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 참 아이러니컬하지 않아요? 예배 드렸는데 왜 악이에요? 예배를 드렸는데 왜 악이에요? 주일을 지켰는데 왜 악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했는데 왜 악이에요? 하나님 앞에 연보를 드렸는데 왜 악이에요? 이 우매자의 제사가 있어요. 이 말은 뒤에 부분에 우리가 읽은 7절 부분에 나오지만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 제사했다. 하나님을 경외함 없이 예배하는 것은 우매자의 제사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1시간 예배 드리죠? 30분 설교하죠? 이 시간에 들려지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속에 파고드는 이 메시지가 무엇을 말하는지 깨닫지 못하고 이 자리에 앉아있어요.
오늘 예배가 언제 시작해서 어떻게 끝나고 찬양할 때 막 기뻐했는데 오늘 설교가 시작하고 기도하니까 집중이 되지 않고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피곤하면. 그러나 그것이 아무 의미 없고 앵무새처럼 동물이 앉아있는 것처럼 그냥 무의미한 숨쉬지 않은 무생물이 앉아있는 것처럼 예배한다면 그것은 아무 소용이 없다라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여러분 악을 깨닫고 예배 드리겠습니까? 드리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죄악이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범죄라는 것을 가지고 있습니까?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오늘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기독교의 출발은 은혜가 아닙니다. 기독교의 출발은 사람이 죄인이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서 잘 얘기 안 하죠. 자기 죄성에 대해서 이야기해요. 오늘 이 자리에 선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다 악하죠. 다 더럽죠. 다 추하죠. 더 깨끗한, 내가 저 사람보다 더 깨끗한 사람은 어디 얼마나 깨끗한 거야. 아무도 깨끗한 사람이 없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가서는 깨닫는 게 중요해요. 이 톨스토이의 쓴 동화에 이 돌과 두 여인이라는 게 있어요. 두 여인이 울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대성통곡합니다. 그리고 눈물을 흘리면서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두 번째는 별로 자기의 죄를 고백하지 말고 그냥 멀뚱멀뚱 눈물 우는지 안 우는지 그럽니다. 그때 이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첫 번째 여자에게 큰 돌을 가지고 와라. 작은 여자에게 조그만 돌을 가지고 와라 했습니다. 그리고 그 돌들을 본래 갖고 온 다음에 원래 있던 자리에 갖다 놓으라 그랬습니다. 첫 번째, 눈물을 통회하고 회개하는 사람은 큰 바위를 가져왔으니까 어디서 가져온지 압니다. 딱 갖다 놓습니다. 그러나 아무 회개하는 마음 없이 그냥 우는지 아는지 않고 자기의 죄를 깨닫지 못한 사람은 조그만 돌이라고 했는데 어디서 갖고 왔는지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여러분 큰 죄인 있고 작은 죄인이 있습니까? 죄인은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그런데 남에게 보이지 않는 이 조그만 것들이 쌓이고 쌓여서 큰 죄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쌓이고 쌓여가지고 큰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깨달아요. 자신을 돌아보고 예배. 여러분 이번 예배 드리면 또 일주일 있다가 우리 교회 오실 분이 계셔요. 근데 여러분 중에 개중에는 오늘 예배 드리고 가면 다음 주일이나 정목사 만날 사람이 있어요. 한 주간 영적 관리 잘 하셔야 됩니다. 일주일 동안 우리의 삶의 유무, 우리의 삶의 경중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예배가 아무 가치 없는 예배가 될 수가 있어요. 아무 의미가 없는 예배가 될 수 있어요. 하나님을 찾았는데요. 하나님을 불렀는데요. 십일조를 드렸는데요. 제사를 드렸는데요. 소리를 질렀는데요. 하나님 앞에 찬송을 했는데도 이 제사가 아무 가치가 없어요. 삼갈지어다, 사마르. 꼭 이 단어를 기억해요. 사마르. 되돌아보야. 한 주간을 되돌아. 우리 하나님 전에 들어갈 때는 그를 자기 인생을 되돌아보며 예배할 줄 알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양심 속에, 저와 여러분의 심장 속에, 저와 여러분의 그 신앙 속에 이러한 고백과 결단이 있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전에 들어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야 돼요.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하지 말아요. 자, 2절 3절을 보겠습니다. 2절 3절 읽어볼까요? 너는 하나님 앞에 시작. 너는 하나님 앞에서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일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나느니라. 오늘 하나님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의 전에 들어와서 함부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함부로 말하지 말고 입을 열지 말고 급한 마음으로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말은 형식적인 간구나 기도하지 말라는 거예요. 함부로 말하지 말라. 준비 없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준비 없는 기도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여기에서 말하는 이 뭐 기도의 자세나 중심은 그런 것보다 이 기도의 엑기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아무 의미도 없이 그냥 급한 마음으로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왜 좀 기도할 때 아무 준비 없이 나와가지고 대충 머릿속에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그렇게 하는 거 아니죠. 그렇죠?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나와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야 될 거예요. 그거 왜 그렇습니까? 왜냐하면 여기 이 본문에 왜냐하면 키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 오늘 함부로 입을 열지 말고 급함으로 말지 말라 하면서 이 키라는 접속사가 여기 빠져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하늘에 너는 땅에 있기 때문에. 자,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다.
하늘에 계시고 우리는 땅에 있다.
우리는 여기밖에 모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더 높이 원시적으로 보는 거예요. 아파트 28층. 오늘 제가 아침에 이 설교 원고를 보고 이렇게 한 시간 하는데 비가 와요. 그래서 그냥 가기는 좋아 못하고 제가 아침에 한 시간씩 설교 원고를 서너 번씩 읽는 습관을 가졌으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인강 아파트 1층부터 28층까지 걸어 올라갔어요. 10분도 안 걸리더라고요. 한 이렇게 지하 1층에서부터 28층까지 올라갔더니 28층에서 내려다보는 이 안양시내 다 보여요. 28층만 보여도 보인다니까요. 저 멀리까지 다 보여요. 저기 저 멀리까지 다 보여요. 그런데 하나님이 위에 계셔서 우리의 양심과 우리의 행실과 우리의 중심을 모르겠느냐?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함부로 해서는 안 돼요.
함부로 형식 없이 그냥 형식적으로 그냥 대충 그런 의식적으로 그냥 그렇게 얘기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은 정말로 정말로 오늘 우리의 중심을 받으셔요. 오늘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합니다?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하자. 쫓아하자. 말을 적게 하자.
말을 적게 하자.
마땅히 하나님 앞에 와서는 말을 적게 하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죠. 세상에서는 아무 말 못하는데 교회 와서는 큰 소리예요. 왜 그러세요, 진짜? 왜 그러세요? 예배 드릴 때. 밖에 나가서는 아무 말 못하는데 왜 교회에서는 자꾸 큰 소리 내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스워요? 하나님이 두렵지 않아요? 하나님이 무섭지 않아요? 왜 하나님 앞에서는 말을 크게 하는 거예요? 저는 이런 표현을 좋아하죠. 세상에선 담대하게, 하나님 앞에는 겸손하게. 그렇죠? 하나님 앞에 겸손. 반대로 세상 앞에는 겸손하고 하나님 앞에는 담대한 인생을 살면 안 되죠. 하나님의 전에 들어올 때 함부로 입을 열지 말아야 돼요. 왜? 전과 후를 모르잖아요. 내일 무슨 일이 있을지 사람은 모르잖아요. 하나님은 다 아세요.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마음속에 알아야 될까요? 오늘 성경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3절에 일이 많으면 꿈이 생기고 말이 많으면 우매자의 소리가 난다. 그러니까 일이 많으면 자꾸 뭐 하고 싶은 게 많아. 이거 하고 싶고 저거 하고 싶고 뭐 저도 뭐 그런 거 많이 있죠. 참 말씀을 주면 저를 보는 거죠. 우매자의 소리가 나타난다. 그래서 꿈이 많은데 이루어지지 않는다. 마음은 급한데 해야 되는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이 우매한 자의 소리도 꼬집는 게 뭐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없이 함부로 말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 없이 함부로 급한 마음으로 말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아, 나 이거 뭐 하겠다. 저 세 번째 대제 마지막에 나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하나님 앞에 해야 될 말. 자, 베드로전서 3장 10절부터 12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성경 덮지 마시고요. 베드로전서 3장 10절부터 12절. 베드로전서는 로마의 핍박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 흩어진 성도들을 위로하기 위해서 적지 않았습니까? 자, 3장 10절 말씀. 자, 그러므로 성경 피셨죠? 신약성경 379페이지. 그러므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주제가 뭐예요? 생명을 사랑하는 것. 이 핍박 속에서 이 카타콤이라는 콜로세움이라는 곳에서 순교에 오고 가는 그 진짜 생명 왔다 갔다 하는 그 순간 속에서 생명 사랑하고 싶냐, 이거 뭐야? 살기 원하느냐라는 거예요. 그렇죠? 이게 문자적으로는 그렇지만 내용적으로는 베드로는 저 하늘나라의 소망을 얘기하는 거예요.
저 천국에 가기를 원하는 자, 그 믿음이 변치 않은 자, 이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도 좋으면 얼마나 좋아요. 여기서 말하면 그러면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물론 이 땅에서도 축복이지만 궁극적인 저 하늘나라의 축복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생명을 사랑, 제가 주석은 좀 갖다 나중에 하고, 생명을 사랑하고 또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10절에 뭐라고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악한 말을 하지 말고 궤휼을 말하지 말라. 사실이 아닌 것을 삐딱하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이면 맞을 거지만 사실이 아니면 12절에 심판이 있습니다. 심판이 있습니다. 사실을 얘기했다면, 옳은 말을 얘기했다면 유익이지만 옳지 않은 말을 얘기했다면 그 사람에게 심판이 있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 아니에요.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고 그 입술로 궤휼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여 이를 쫓아라. 선을 행하라. 쫓아합시다. 선을 행하라.
선을 행하라.
자, 화평을 쫓아라.
화평을 쫓아라.
여러분, 악한 것을 자꾸 쫓아가면 안 돼요. 잠언을 1장부터 31장까지 보세요. 악녀가 있어요. 음녀가 있어요. 지혜를 빼앗는 자가 있어요. 그걸 자꾸 넘어가게 하는 자가 있어요. 거기에 넘어가면 완전 망하는 거예요. 선한 일을 자꾸 해야죠. 좋은 일을 자꾸 해야죠. 여러분, 선한 일, 화평을 구하는 일, 여러분 뭘